자, 이번에도 어, 녹화 시작했고 어, 시청자 요청으로 하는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말 없이 그냥 눈으로 보고 딱 봐도 제 취향인 거 고를게요. 음, 더 제 취향인 걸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그냥 골라버리니까 어, 뭐 할 게 없어요. 말할 것도 없고 그냥 눈으로 보고 어, 얘가 더 내 취향이네? 골라. 왼쪽. 이건 왼쪽. 요거는 왼쪽. 요런 식으로 이제 그냥 말할 것도 없기 때문에 그냥 바로바로 골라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벌써 십 강이죠? 얘는 뭔가 그거 같다. 왼쪽. 뭐야 이거는? 캔 국제영화제 초청 가수 팝핑 캔디맛 쿠키. 아이돌이셔? 아이돌이 좀 잘생겼네? 아이돌 고를게요 이거는. <clears throat> 이거는 오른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저는 멋진 거는, 그러니까 멋진 게 기준치 이상이면 멋진 걸 골라요. 근데 그게 아니면 보통 더 귀엽고 예쁘고 사랑스럽게 생긴 애를 고릅니다. 이것도 왼쪽이겠죠. 음. 제가 고르는 그게 아마 어느 정도 느껴지실 겁니다. 이게 무슨 기준으로 고르고 있는가, 어, 무엇을 기준으로 고르는가가 이제 보이실 겁니다. 음. 그리고 디자인이 확실하게 눈에 한눈에 들어오는 거를 더 좋아하기도 하고요. 요거는 좀 고민되네. 오른쪽이 왼쪽 귀여움 이길 만큼 왼쪽 멋지진 않은 것 같아. 오른쪽. 그리고 좀 더 저는 유순하게 생긴 친구들을 좋아합니다. 유순하게 생긴 친구들을 좋아해가지고 요거 왼쪽, 왼쪽. 네? 씨바 저작권 피해. 바로 피해. 저 저작권으로 안 걸리겠죠? 아니 갑자기 이게 갑자기 나를 암살을 하려고 이게. 물론 내 유튜브에 저작권 있는 거 올려봤자 누가 보지도 않지만, 음? 당황스럽잖아. 갑자기 하츄핑이 언제 콜라보를 했대 저게? 콜라보를 언제 했대 저걸?
웬만하면 귀여운 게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는. 그러니까 색감이 뚜렷하지 않고 완전 멋지지 않으면은 어, 웬만하면은 이제 진다고 보면 돼요. 음, 아, 왼쪽 뭔가 드루이드 같고 멋있다 이거. 왼쪽. 이거 오른쪽. 귀여워. 왼쪽보다 귀엽습니다. 아, 이거 오른쪽 좀 멋있는데? 아, 왼쪽이 근데 너무 좀 귀엽게, 너무 귀엽기는 한데, 왼쪽. 왼쪽 너무 귀여운데? 너무 마, 너무 귀여운데? 오른쪽. 오른쪽. 어, 얘 역행가요? 쇼콜라 봉봉맛? 아니, 뭐 지금까지 막 남캐, 역캐 가려가지고 고른 건 아니기는 한데, 어, 둘 다 역캐. 둘 다 역캐면 왼쪽이기는 해요. 왜냐면 약간 이런 보이시한 타입의 이제 역캐도 이제 수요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저도 좋아하고. 음, 이거는 좀 고민된다. 근데 왼쪽이 이게 얘가 분위기가 좋기는 하거든? 네, 백출 생각나서 오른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백출만 아니었더라면. 아니, 좀비맛 쿠키야 이게 비빌 대로 비벼라. 이거 오른쪽이 너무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예쁘게 생겼다 얘는. 어... 아 이거 국뽕은 구미호맛 쿠키가 맞긴 한데 이게 오른쪽 귀엽다 이거. 오른쪽이 너무 귀엽다. 왼쪽은 머리 모양이 약간 국밥집 주무할 것 마냥 생겨가지고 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수국맛 쿠키, 람부탄 맛 쿠키랑 시간지기 쿠키, 모든 시대의 사랑. 이거 오른쪽 약간 그거 생각난다. 그 서양 쪽에 그 약간 그 뭐라 그러지 이거? 어, 확실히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이게 하이틴이라 그러나요? 뭐 뭐라 그러지? 아무튼 약간 서양 쪽 그런 느낌? 서양 로맨스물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왼쪽, 왼쪽, 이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쿠아맨이냐 알리스타냐. 아쿠아맨. 아쿠아맨이 더 멋있다. 아, 남캐 역캐 가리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그냥 더 마음에 드는 쪽 고르고 있어요.
음, 근데 얘는 불꽃 정령 쿠키라고는 하는데 불꽃 정령 느낌보다는 그냥 악마 느낌이 강해가지고 이건 왼쪽도 왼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왼쪽. 스네이크 후르츠맛 쿠키, 슈니발렌 맛. 슈니발렌 맛 약간 마음에 든다. 요거 그 바이오쇼크 인피니트 느낌 나고 괜찮네요. 배경이. 배경이 잘생겼네. 최초의 달빛술사. 신비로운 꿈 라일락 맛 쿠키. 왼쪽 제 역해요? 왼쪽. 야, 너무 쇼컷이잖아. 아니, 나 그리고 얘 옛날에 본 거 같아. 어? 씨발. 남캐인 거 옛날에 본 거 같아. 오른쪽 고를게요. 와, 이거 둘 다 너무 귀여운데? 근데 왼쪽이 좀 더 귀여워. 왼쪽이 좀 더 귀여워. 약간 이 너무 발랄해. 어. 그러니까 얘는 진짜 지가 신나서 웃고 있는 느낌. 얘는 이제 웃겨서 웃는 느낌. 신나서 웃는 게 더 귀엽죠? 왼쪽. 아, 이거 석류맛 쿠키 이거 분위기 좋다 이거. 어, 이거 분위기 좋다. 왼쪽. 락스타맛 쿠키랑 마시멜로 맛. 음, 락스타 맛이 좀 더 멋있게 생겼다 이거. 락스타 맛 쿠키 오빠 지켜. 아, 잠깐만. 아, 이거 왼쪽 개멋있는데? 잠깐만. 아, 왼쪽 개멋있는데. 근데 오른쪽이 이게 얘는 캐릭터가 멋있는 거고 얘는 그러니까 세계관상에서 가장 멋있는 애랑 캐릭터 성격이 멋있는 애. 약간 그 차이. 나는 세계관 쪽을 좀 더 선호하기 때문에 약간 성진우 느낌인 거지, 성진우. 나 혼자만 레벨업에. 분모자맛 쿠키 vs 박하사탕 맛. 박하사탕 얘 남캐잖아. 그지? 내가 알기로 얘 남캐거든? 남캐인데, 어, 약간 왼, 근데 아쿠아맨 전형이 따로 있어가지고, 이건 오른쪽 고를게요. 어, 아쿠아맨이 이미 있어서. 크로우베리 맛 vs 설탕 백조 쿠키.
얘는 약간 이게 어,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은, 자, 이거는 딱 말씀드릴게요. 오른쪽은 이거 원신으로 예시를 들게요. 원신으로 치면은 오른쪽은 종려 나, 라이덴 나히다 뭐 이런 애들이야. 어. 그 세계관 약간 천리 이런 이런 존재고, 왼쪽은 걔네 바로 밑에 있는 어, 약간 그 바로 그 밑에 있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 이게 그 뭐라 그러지? 예시를 뭘로 들어야 될까? 약간 뭐 시틀라리 뭐 어? 그 마비카 옆에 붙어 있는 실로닌 약간 요런 느낌? 어. 아 반대죠, 반대죠. 왼쪽이 푸린하고 오른쪽이 느비예트죠. 세계관상 강함으로 보면은. 그래서 저는 느비예트가 더 좋기 때문에 오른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와 이거 비키마 쿠키 뭐야 이거 좀 간지나는데 얘? 왼, 왼쪽? 요거는 이건 왼쪽. 어, 갑자기 갑자기 이게 갑자기 기습 그거를. 스타후르츠마 쿠키 좀 너무 얘는 이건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쁘고 그러니까 이게 예쁨이 일정 기준치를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멋으로 바뀌거든요. 멋. 간지가 나거든. 약간 그 수준의 멋인데? 이거 이 그 눈 결정 모양 이거 있는 거 너무 예쁘다. 오른쪽. 아, 이것도 오른쪽입니다. 어. 왼쪽 귀엽긴 한데 오른쪽이 더 요망해. 요망한 느낌으로 귀여워. 오른쪽. 아, 이것 좀 어렵다. 이거 그냥 그냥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는 왼쪽인데 왼쪽이 머리 모양이 이게 너무 큰 벽이야 이게. 오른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이거 짱룡이거든요. 짱룡 못 참죠. 어, 오, 올라갈 만하니까 올라가네 이거 부전승으로. 페퍼누스 맛이 올라갑니다. 여기부터는 진짜 눈으로 살짝 훑고 더 눈길 가는 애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눈으로 살짝 훑을게요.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더 귀여워요. 왼쪽. 아, 이거는 뽀샤시한 느낌이 왼쪽이 더 좋거든? 뽀샤시한 그, 그 연출적인 느낌은 왼쪽이 더 좋은데, 그냥 디자인적인 측면만 봤을 때는 오른쪽. 아, 이거 아이돌 오빠냐, 상남자 햄이냐, 이거. 아이돌 오빠 좀 잘생기기는 했는데, 이게, 아, 이거 왼쪽 고를게요. 아, 아니다. 아, 씨, 아. 아이돌 오빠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 정도 수준의 간지는 나중에 아까 그 눈꽃 그 눈 결정 모양 있던 걔네들 같은 거 만나면 광탈이에요. 오른쪽이 맞아. 왼쪽, 왼, 이 오른쪽. 오른쪽이 좀 더 요염하네. 왼쪽. 아, 이거는 둘이 비슷한데? 부전승 올라온 애잖아, 아까 왼쪽이. 아, 요거는 좀 고민이 되는데. 아, 살짝 고민이 되는데. 아, 머리 모양이 조금 더 마음에 드는 왼쪽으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왼쪽. 요거는 근데 스킨이니까, 스킨. 오른쪽 개멋있네요. 오른쪽으로 갈게요, 이거는. 왼쪽. 아, 왼쪽, 왼쪽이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왼쪽이다, 이거는. 왼쪽 너무 멋있다, 이거. 왼쪽이죠. 왼쪽이 더 좋은데? 아, 이거 멋만 보면은 왼쪽인데 오른쪽 귀엽다. 오른쪽. 이 눈 약간 그 시무룩한 저 눈이 너무 귀여워. 이것도 눈 약간 축 처져 있는 이 희말이 없는 이 눈, 눈썹이 너무 귀엽네요. 이거 왼쪽. 아, 귀여움이냐 간지냐. 바이크 간지냐 귀여움이냐. 이거 왼쪽 갈게요. 이건 왼쪽. 귀여움이 좀 높아 얘가. 이것도 왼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귀여운 게 항상 더 오라. 아, 잠깐만, 이건 좀 고민된다. 드루이드냐. 얘 약간 바다의 여신 약간 그런 느낌이네, 오른쪽은 느낌이. 아, 근데 왼쪽은 솔직히 조금 짜쳐요. 왜냐? 무한한 생명의 권능인데 막상 주변에 그렇게 동물이 많지 않아. 너무 아기자기해, 동물들이. 이게 만약에 진짜 곰이고 너구리고 사슴들이었잖아요? 그럼 닥치고 왼쪽이거든? 진짜 개간지나거든요, 그거는. 근데 너무 데포르메 그림체야. 너무 아기자기해. 그래서 오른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생긴 거는 초코바맛 쿠키가 더 취향이긴 한데 약간 카우걸 미스포춘 같은 느낌? 이건 오른쪽 카우걸 미스포춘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요건 왼쪽 갈게요. 요거는 왜 왼쪽이냐? 오른쪽 얘가 눈이 안 보여. 눈 까. 눈을 왜 가리고 있어? 자신 없어? 왼쪽. 아, 이거는 오른쪽 귀엽긴 하거든? 근데 왼쪽이 멋있어. 얘는 스킨이라고 하네요, 이거. 슈퍼 에픽 레전드 스킨 월드컵이라고 하네. 왼쪽. 이거는 오른쪽입니다. 아, 잠깐만, 왼쪽? 오른쪽은 약간 기본적으로 그냥 화사한 느낌이고, 왼쪽은, 그러니까 얘- 오른쪽은 원래 얘는 성격이 밝아. 어, 화사하고. 근데 왼쪽은 얘는 진지할 때는 진지하다가 이제 귀여워질 때 약간 귀여워지는 그런 타입의 이제 캐릭터가 아닐까.
이 눈 냉정한 거 보면은 지금은 뭔가 상황에 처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냉정한 거고, 막상 이제 상황 끝나고 이제 긴장 풀리면 이제 귀여워지는 약간 그런 타입이 아닐까. 그리고 저는 갯무에를 좋아하기 때문에 왼쪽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하, 요거는 롤리팝 맛 쿠키 귀엽기는 한데 슈니발렌 맛의 이 배경 분위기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른쪽. 요거 왼쪽. 요거는 왼쪽입니다. 왜냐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쁘고 귀여운데 멋까지 가지고 있으면은 멋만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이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요. 오른쪽은 멋만 가지고 있거든요. 왼쪽입니다. 아, 잠깐만. 요거는 꿈길잡이 쿠키 갈게요. 꿈, 꿈길잡이 쿠키 얘는 남캐 같은데, 그죠? 얘 남캐지. 딱 봐도 얘 남캐 같거든? 근데 이 그 일러스트 자체의 분위기가 너무 멋있어. 얘도 약간 세계관 최강자 느낌? 오른쪽. 이거는 아, 어둠 마녀 저거 좀 아쉽기는 한데 이게 멋은 있는데 뭔가 아쉬워. 아, 그래요? 근데 둘 다 닭장이면 더 농염한 쪽이 좋아. 아, 이거 왼쪽 크림소다 맛 쿠키 진짜 너무 귀엽고 머리 모양도 제 취향이거든요. 여기 한쪽 이렇게 내려와 있고 여기 이렇게 포니테일로 이렇게 닦고 있고. 어? 나 크림소다 맛 쿠키 옆에 있는 거 얘 걔 아니에요 방금? 그 내가 체리 소다 맛? 맞나? 그 약간 그 갯모에가 있을 것 같다 그랬던? 진짜 갯모에가 있네 얘. 내 시선이 정확하잖아 이게. 정확해버리잖아 이거. 이거는 근데 오른쪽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지도 있기 때문에. 간지 요소도 있거든요. 아, 이거 달빛술사 쿠키가 이게 약간 아쉽네요 이거는. 어, 너무 치마가 펑퍼짐해. 그래서 약간 디자인적인 마이너스 요소가 있다. 이건 오른쪽 고를, 고를게요 이건. 음. 아, 이거 둘이 비슷한 과인데 왼쪽은 멋까지 챙겼어. 이건 왼쪽이야. 어쩔 수 없어. 아, 잠깐만. 야, 이거 못해도 사강급인데 얘네들은. 아, 잠깐만. 얘네 사강급인데. 여기서 붙는다고.
근데 스타후르츠 얘는 약간 인간계 최강자 느낌이고 시간지기 쿠키 얘는 약간 시, 그냥 세계관 인간계도 아니야. 얘는 신계야. 신계 최강자 약간 요런 느낌이야. 왼쪽 고를게요. 더 멋있네요 이게. 이거는 왼쪽이죠. 오른쪽 많이 올라왔다 이 정도면은. 이거는 이건 얘네들은 어떻게 올라왔지? 이거는 오른쪽 갈게요. 오른쪽이 좀 그 삼천궁녀 할 것 같이 약간 어, 옛날 그 어? 한복 같은 것도 입고 있고 이게 모든 시대의 사랑 시간지기 쿠키, 스모어 맛 쿠키. 스모어 맛 쿠키 얘 남캐인 것 같은데 그지? 아닌가? 근데 귀여운 것만 따지면 스모어 맛이 좀 더 귀엽긴 하거든요. 시간지기 쿠키 이게 복장이 이게 복장이 이거 혹시 이거 뭐야 이거 팬티야 이거? 뭐임? 아니 쿠키한테 팬티라고 하는 게 맞나 순간 이제 약간 고- 머뭇거렸는데 이거 아무리 봐도 이게 삼각형 모양 이거는 이건 팬티밖에 없지 않아요 이거? 이거 뭐임 이거? 바지에 그림자가 졌다고 하기엔 너무 삼각형 모양 아니야? 지금 바지 심지어 이거 입은 꼬라지가 이게 옷을 입고 그 위에 슈퍼맨 마냥 팬티를 입은 것 같거든? 약간 슈퍼맨식 착장이거든요 이거. 그림자야. 일단 오른쪽 고를게요. 아, 이건 왼쪽입니다. 너무 귀여워요. 왼쪽. 이거 왼쪽. 체리콜라만 너무 마음에 드네. 이거 왼쪽입니다. 아, 이거 왼쪽. 왼쪽 좀 많이 귀여워. 부전승. 자, 여기부터 시간지기 쿠키는 요 정도면은 많이 올라왔다. 이거는 솔직히 멋, 귀, 막 그렇게 귀엽진 않거든. 여기 이마가 너무 까져 있어. 어. 똑같이 이마가 까져 있으면 좀 더 귀엽긴, 귀엽게 생긴 이 수국맛 쿠키 요게 취향이다. 아, 이거 체리콜라 맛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아, 아 근데 오른쪽이 너무 멋있다 이거는. 아, 근데 왼쪽도 이게 아, 이거 근데 이거는 소신껏 가겠습니다. 체리콜라 맛이 너무 취향이에요. 왼쪽 갈게요. 이건 왼쪽이다. 이거 귀여움 원툴로 많이 올라왔다. 이 정도면 솜사탕 맛 쿠키는 이거 왼쪽. 이건 오른쪽입니다. 아, 잠깐만. 귀여움이냐 가련함이냐. 옥춘맛 쿠키가 약간 가련하거든요, 느낌이. 왼쪽. 가련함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시간지기예요. 요거는 체스초코입니다. 아, 얘네 비슷한 결인데 얘네. 근데 비슷한 결이면은 약간 그 신의 그 약간 얘는 A연즈야. 지금 설탕백조 쿠키는 느낌이 A연즈고 얘는 약간 사도 바다요정 쿠키는 그런 느낌이라서 A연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설탕백조 쿠키. 요거는 백년 드래곤 쿠키 갈게요. 부전승이죠. 요거는 얘도 약간 A연즈급이거든? A연즈급인데 체리콜라가 너무 귀여워. 내 취향이야. 너무 내 취향이야. 이거는 꿈길잡입니다. 요거는 수국. 요거는 체스초코입니다. A연즈 올라가지고. 요건 A연즈죠. 아, 체스초코랑 이거 체리콜라 얘네들 고민된다. 체스초코 근데 내가 알기로 둘 중에 하나는 남캐인 걸로 아는데, 그죠? 아닌가? 내가 옛날에 쿠키런 잠깐 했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체스초코가 있었던 것 같거든? 둘 다 역캐야? 아, 근데 이게 쿠키에다가 이런 말 하면 약간 미친 새끼 같기는 한데 이게 연애는 체스초코지만 결혼은 체리콜라랑 해야 되는데 이게. 아, 아, 씨.
근데 얘가 너무 환하게 웃고 있어. 이거는 첼스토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꿈길잡이. 요거 둘 중에는 꿈길잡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면은 뭐 요건 답이 정해져 있죠. 얘는 멋만 있는데 얘는 멋에 귀여움 예쁨도 있다. 설탕백조 쿠키. 요게 맞죠? 랭킹 한번 볼게요. 이거는 궁금하네요. 어, 시간지기 쿠키 얘 높을 것 같기는 했어. 심해군주 쿠키가 생각보다 높네. 난 얘보다는 아까 걔가 나은 것 같은데. 그 바다요정. 산호바다요정. 심해의 주인 얘도 멋있기는 해. 시간지기 쿠키는 그냥 누가 봐도 높, 높을 것 같기는 했어요. 얘는. 음, 어, 내가 고른 애 십이네, 십이. 이 정도면 십 위권 안에 든 거 골랐네. 어. 음. 체리콜라 얘 좀 순위 낮을 것 같아. 제가 좋아하는 애는 좀 순위 낮거든요. 봐봐. 육십오 위. 내가 말했지, 이거. 어, 순위 낮다고. 제가 약간 그게 있어가지고, 그, 힙스터기가 있어서 제가 고른 애들이 약간 좀 순위가 낮을 수밖에 없어요. 뭐 아무튼 이렇게 일 위 골라봤습니다. 일 위는 고귀한 탄생의 순간 설탕백조 쿠키였다는 거. 음. 일단 녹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끝.